고3 언니 오빠들 시험 준비 힘들어도 힘내길 바래요.
시험 볼 때 주 하나님의 기적이 함께 친구도 다 맞길 바래요.
화이팅!
고3 선배들 화이팅!
고3 형 누나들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좋은 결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언니 오빠들 수능 힘내세요. 기도할게요. 화이팅!
고3 화이팅!
언니 오빠들 걱정은 하나님께. 화이팅!
고3 형 누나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의 행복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3!
고3!
화이팅!
고3 화이팅!
두렵고 떨리고 힘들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왜 아무도 안 해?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수능 만점 화이팅! 항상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가고 싶은 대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셔.
셋. 와!
끝까지 화이팅하고 기도할게. 안녕.